사랑의 샘평화의 소리 KCR 11시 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자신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 국경 개방 요구에 대해 솔직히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어제 오후에 기자회견을 가진 후 해외에서 유입된 확진 사례가 뉴질랜드에서 발생했고 현재 뉴질랜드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이유는 엄격한 국경 조치 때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호주와 태평양 섬나라에 더 많은 개방을 고려하고 있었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더 많이 국경을 개방하라고 요구한 사람은 무책임하다고 말했습니다. 토투말러 국민당 대표는 어제 오전에 단기적으로 국경 개방을 요구하지 않았지만 중장기적으로 검역 의무화 기준을 명확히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중기적으로 국경을 개방하는 것은 검사 결과 소요시간, 코로나19 전염 정도, 치료 능력, 백신 존재 여부 등 여러 가지 요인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더 많은 키위들이 해외에서 귀국함에 따라 4개의 격리시설을 추가로 운영할 예정이라고 덧붙이며 격리시설 수용 가능 인원은 6,103명인데 현재 격리하고 있는 사람은 4,858명이어서 어느 정도 숨통이 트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2,000명 이상이 귀국할 것으로 예상되고 4개의 새로운 관리 격리시설이 어제 확인됐습니다. 하나의 관리 격리시설은 오클랜드에, 다른 하나는 해밀턴, 또 다른 2개는 크라이스트처치에 개설될 예정입니다. 자신다 아던 총리는 어제 새로운 시설을 언급은 했지만 어딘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관리 격리시설은 용량을 늘리기 위한 계획과 일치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2,751명이 해외에서 귀국하게 됩니다. 정부는 3단계 인상의 마지막으로 오늘부터 리터당 3.5센트씩 유류 가격을 인상합니다. 또 경유를 사용하는 경차들에 대한 도로 사용료도 1,000km당 GST를 포함해 $76로 오르게 됩니다. 3년에 걸친 유류세 인상 법안이 2018년 7월 발표된 후 2018년 9월에 1차, 2019년 7월에 2차 인상이 있었고 이번이 마지막 인상입니다. 정부는 Covid-19 팬데믹의 영향을 고려는 했지만 궁극적으로 마지막 3차 인상을 취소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모든 추가 세수가 국가육상교통기금에 조달돼 육상교통 네트워크의 개선, 운영 및 유지 보수에 쓰여집니다. 결국 경제를 자극하고 일자리가 창출돼 뉴질랜드가 COVID-19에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향후 3년간 유류세와 도로 사용료는 더 이상 인상하지 않을 방안입니다. AA의 Petrol Watch 블로그에 따르면 뉴질랜드의 코로나 바이러스 봉쇄 기간 동안 휘발유 가격이 하락했으나 지난 몇 개월 동안 가격이 조금씩 다시 올랐습니다. 신생아를 갖게 되는 키위 부모들에게는 오늘부터 추가의 유급 출산 휴가가 허용돼 지금까지의 22주에서 26주로 변경됩니다. 유급 출산 휴가는 2018년도에 18주에서 22주로 늘어났으며 이어 오늘 26주로 연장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영국의 52주, 스웨덴의 16개월과는 격차가 많은 반면 호주의 18주보다는 더 많이 유급 출산 휴가가 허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여권 보호 단체들은 일하는 여성들을 위한 좋은 사례라고 말하며 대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 주택시장이 벌써 COVID-19 이전 상황으로 돌아간 것처럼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부동산 거래 웹사이트 운영자는 이번 6월 한 달 동안 신규 listing이 지난해 6월에 비해 무려 19.7%나 늘었으며 asking price는 0.5% 오른 비교적 안정적인 양상이라고 말했습니다. OneRoof 부동산 전문 사이트에서는 주택 가치가 COVID-19가 시작되면서 1%만 떨어졌다고 말하며 전국 16개 지역들 중 12개 지역만이 조금 떨어졌으며 오클랜드의 경우 lockdown 기간 동안 하락했지만 조금 반등해 3월 25일 이전보다 1.6% 정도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OneRoof의 한 전문가는 지금의 상황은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 부동산 경기로 보여지지만 모기지 연장과 wage subsidy로 인해 lockdown으로부터 반등할 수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클랜드 시내 중심지에 새로이 개장한 쇼핑몰의 쓰레기통에서 불이 나 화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어젯밤 10시 50분경 Commercial Bay의 쇼핑센터 건물 23층에서 화염이 나면서 긴급 소방대원들이 출동했습니다. 이 화재로 인해 이 지역 일대 교통과 도로 공사가 중단됐으며 오클랜드 도심 소방대원들을 비롯해 파넬, 그레일린, 발모랄, 리무에라, 마운튼 로스킬, 테아타투, 버켄헤드, 타카푸나 소방대까지 출동했으며 자정이 조금 지난 시각에 화재는 진압됐습니다. 커머셜 베이는 퀸스트리트의 하단 지역에 위치해 10억 달러의 공사 비용으로 지난 6월 11일 공식적으로 개장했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69원 92전, 한국에서 보낼 때 777원 61전, 한국에서 받을 때 762원 23전입니다.